안녕하십니까. 강제 리뷰당하는 야우리 여러분, 이것저것 리뷰하는 야우리뷰입니다. 충청지역 최대 크기의 나이키 플래그십 스토어인 나이키 메가샵이 신세계백화점 충청점 B관 3층에 오픈했습니다. 기존 나이키 매장에도 제품이 많았는데요. 기존 매장 대비 260% 이상의 상품이 늘어났다고 해요. 나이키의 미래지향적인 인테리어 컨셉까지 적용된 매장으로 기존에 없던 농구 카테고리부터 라이프스타일, women's zone까지 확장된 매장을 볼 수 있습니다. 충청권의 나이키 매장에서 만나볼 수 없었던 조던 등 농구 카테고리가 추가됐습니다. 밑으로 내려오면 카이리 어빙, 르브론 제임스, 폴 조지, 케빈 듀란트 등 시그니처 선수 농구화가 있고 그 옆으로 조던이 있네요. 제품은 추후 계속해서 입고될 거라고 하니 지금 원하는 제품이 없어도 나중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매장입니다. 초보 러너들을 위한 일반적인 러닝화부터 프로들을 위한 러닝화, 라이프스타일 슈즈인 맥스, 포스, 덩크, 코르테즈 등 다양한 종류의 신발이 있습니다. 남녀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나이키 스우시 티셔츠, 바람막이, 팬츠, 트레이닝복, 러닝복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존이에요. 확실히 이전 매장에 비해 더 많은 종류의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다는 게 한눈에 보입니다. 매장을 둘러보다 보면 한켠에 준비되어 있는 키즈 존이 보입니다. 이모, 고모, 삼촌, 엄마 아빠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아주 귀여운 신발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둘러보는 존은 women's zone으로 여성 고객을 위한 bra top, 레깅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한다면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 bra top과 레깅스를 선택한 뒤 신발 및 다양한 아이템까지 추천받을 수 있는 스타일 가이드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피팅룸 또한 기존에 비해 훨씬 쾌적하고 룸수도 늘어나 자유롭게 피팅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오픈한 나이키 메가샵에서 눈여겨볼 만한 아이템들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소재가 재활용되어 만들어지는 친환경 아이템인 나이키 에어 베이퍼맥스 2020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환경을 생각해 제작된 신발인 만큼 shoe box 내에 신발을 포장하는 종이도 없습니다. 역시 나이키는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네요. 친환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신발 한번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나이키 에어 줌템포 넥스트 퍼센트입니다. 러너들을 위해 준비된 런닝화로 이 신발은 마라톤의 2시간 기록이 깨지지 않고 있었는데 엘리우드 킵초게가 1시간 59분 40초의 기록으로 마라톤을 완주하며 2시간의 벽을 깼을 때 신고 있던 신발의 DNA를 바탕으로 만든 런닝화입니다. cushioning 등 모든 장점을 모아놓은 런닝화라고 볼 수 있어요. 전국 매장에서도 물량이 많지 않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러닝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아이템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